와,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나니야TV입니다. 네, 방금 <laughs> 아덴 뽑기를 했는데요. 아까 전에 보셨죠? 지금 부랴부랴 녹화를 했습니다. 야, 지금 아덴 뽑기 상급 변신 뽑기권을, 네, 뽑기 요거를 지금 일괄 구매로 했는데요. 지금 드디어 컬렉션이 엄청나게 올라갔죠, 방금. 네, 그전에도 지금 부랴부랴 해서 그전에도 많이 올라갔었는데, 지금 해서, 네, 드디어, 야, 소녀 케리니스 드디어 나왔습니다. 본캐에 이제, 예, 드디어 나와가지고, 야, 컬렉션이 <laughs> 장난 아니게 올라갔네요. 일단 보겠습니다. 야, 진짜 이제 바라고 바라던, 예, 소녀 케리스를 드디어, 예, 아덴 뽑기에서 드디어 뽑았습니다. 야, 진짜 올라가는 게 엄청나게 많네요. <laughs> 네, 진짜. 야, 진짜 이게 <laughs> 나오긴 나오네요. 아덴 뽑기로 나와서. 야, 정말 제가 이게 바라고 바라던, 네, 인형인, 변신인데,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우. 야, 진짜, 네. <laughs> 이런 일이 또 다 있네요.